안녕하세요. 올바른 자동차의 김슬지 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출고 당시 5천만 원이 넘었던 차량, 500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까지 들어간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K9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같이 보실게요. 알선 매물이 아닌 200여 대의 자사 매물 보유, 전문화된 인력과 장비를 통한 차량 매입, 제휴공업사를 통한 철저한 차량 관리, 단지 내 정식 성능 점검 및 성능 보증, 자사 할부사를 통한 금리 한도 비교 견적, 시운전은 물론 3일간 타보고 서비스까지. 중고차는 올바른 자동차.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 점검 결과도 전혀 이상이 없지만 대형 세단이고 연식이 조금 있다 보니 출고가 대비 무려 87%나 감가된 초가성비 매물입니다. 비슷한 매물도 많지만 이 차량을 소개하는 이유는 엔진 미션 컨디션도 너무 좋고 옵션까지 빵빵해서 이만한 가성비 차량이 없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자동차에서는 타보고 서비스를 통해 비대면 거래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컨디션이 좋은 차량을 선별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1세대 K9은 에쿠스 2세대 제네실수라 불리는 제네시스 BH와 동일한 플랫폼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신차가는 제네시스보다 조금 더 비쌌을 정도로 당시 기아에서 공들여 만든 차량이고 고급화되어 판매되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그랜저나 제네시스 BH 혹은 에쿠스 같은 준대형급 이상의 고급 세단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또한 6기통 3.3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정숙성이나 묵직한 승차감에서 웬만한 준대형 차량보다 한 단계의 윗급의 성능을 보여주고요. 거기에 더해 후륜구동이고 8단 자동 변속기와 우수한 직결감으로 매끄러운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이 차량은 법인 명의로 출고되어 용도 이력은 있지만 임원급 의전용 차량이었기 때문에 전반적인 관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휠은 정말 연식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외관에는 주행 중 불가피하게 생기는 스톤 칩들이 있고 자잘한 스크래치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하지만 블랙바디의 광택이 잘 먹어서 잘 찾아봐야 발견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다만 운전석 쪽 도어 유리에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구매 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실내는 비교적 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에 주름 같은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도어 trim, center fascia, 대시보드 등 내장재에 찢겨지거나 벗겨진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핸들의 우드나 가죽은 세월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실내의 넓은 공간과 빵빵한 옵션을 자랑합니다. 의전용 차량답게 2열에는 공조기와 미디어, 시트 포지션 조작이 가능한 다기능 armrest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147만원 상당의 컴포트 시트 패키지와 354만원 상당의 하이테크 패키지가 선택 옵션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연식이 더 짧은 웬만한 준대형급 차량보다 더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외 컨디션과 옵션도 중요하지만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엔진 미션 컨디션이기 때문에 꼭 시운전 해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인천 서구에 위치한 엠파크 허브로 오시면 직접 시운전 해보실 수 있고요. 시간이나 거리 때문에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타보고 서비스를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계약금 50만원을 입금하시면 차량을 탁송으로 받아 3일간 직접 운행해 보시고 최종 구매 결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알선이 아니라 직접 매입하여 관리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공 가능한 서비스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